네, 안녕하십니까. 어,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하루에 한 코인씩 예, 읽어드리는 그런 채널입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어, 헤데라 해시그래프라는 프로젝트를 오늘 이 자리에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즉슨 어, 이 코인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소수의 분들만 알고 계시고 또 우리나라나 아시아는 더더욱이 좀 많이 안 알려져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헤데라 해시그래프에 대해서 정말 내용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어, 이 헤데라 해시그래프가 왜 중요하고 또 어떤 기업들이랑 또 파트너를 맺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홈페이지가 바로 어, 헤데라 해시그래프의 어, 메인 홈페이지입니다. 먼저 거버넌스 council입니다. 카카오 콜렉트 다들 아시죠? 네, 거기도 이제 거버넌스 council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헤데라 해시그래프도 마찬가지로 헤데라 거버넌스 어, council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런 그 기업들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카카오톡의 거버넌스 council보다 더 어, 사이즈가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요. 네, 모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기업들 위주로 좀 하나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바로 어, 헤데라 해시그래프 거버넌스 council에 있는 기업들 간단하게 한국어로 예, 풀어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알아보기 쉽도록 구글, 그리고 아이비엠, 그리고 엘지, 어, 신한은행. 솔직히 이렇게 딱 영어로 된 페이지를 봤을 때 눈에 들어오는 기업은 요 네 개, 아, 하나 더 있죠. 이 체인링크. 나머지 것들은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이것들을 지나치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어, 한국어로 네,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 에이버리 데니슨이라는 기업입니다. 네, 여기는 어, 일단 미국 회사이고요. 그리고 의류 브랜딩, 뭐 라벨 태그, 알에프아이디를 전문적으로 이제 다루는 다국적 제조업체입니다. 네, 미국의 이제 캘리포니아에 본사가 이, 있는 다국적 제조업체이고, 무엇보다 이제 포춘 오백 대 기업 안에 이제 소속돼 있는 그런 큰 기업입니다. 네, 이 에이버리 데니슨이 헤데라 해시그래프 거버넌스 council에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잉입니다. 보잉. 다들 어 이제 좀 아실 겁니다. 네, 세계 최대 항공기 제작 회사. 네, 저는 이 뒤에 방위산업체인 건 몰랐는데 역시 그렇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뭐 역시 미국 회사이고 말이 필요 없죠. 보잉은. 네, 비행기 하면 보잉이죠. 아, 네. 얼마나 좀 이렇게 크냐면 또 역시, 역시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의 항목으로도 이제, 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디엘에이 파이퍼라고 영미권 이제 대형 로펌입니다. 네, 여기 대형 로펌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중요한 거 영미, 어, 대형 로펌이다. 세계 삼십이 개국에 뭐 이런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무실이 있고 또 이만큼의 변호사를 보유하고 있다. 네, 끝. 그리고 덴턴 역시, 어, 로펌입니다. 네. 중요한 거는 이 덴턴의 이 여기 revenue를 보시면 이만큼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이게 얼마인지 한국 돈으로는 제가 저기 계산을 잘 못해서 네, 모르겠지만, 아, 계산하면 나오겠죠. 근데 이제 일단은 이 숫자가 이천십구 년에 그 전 세계 로펌들이 벌어들인 revenue 수익의, 어, 다섯 번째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끝. 이게 좀 대박인 것 같습니다. 이디에프, 아까 그 홈페이지에서 이디에프라고 나와 있으면 솔직히 저도 그랬습니다. 그냥 지나쳤습니다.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이디에프가 프랑스 전력공사라고 합니다. 프랑스 전력공사. 말 다 했죠. 정부기관입니다. 정부기관. 네. 프랑스 정부가 대주주이다. 근데 이 프랑스 전력공사가 헤데라해시그래프 이 거버넌스에 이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뭐냐? 이 이에프티 포스라고 하는 것도 저도 몰랐습니다. 네. 근데 구글링 해보니까 이런 포스기 아시죠? 포스기. 이 포스기의 대표적인 회사라고 합니다. 네, 끝. 그리고 에프아이에스, 그러니까 Fidelity National Information Service라는 회사입니다. 네. 역시 아메리카 포춘 오백 대 기업이고 전 세계적으로 약 오만 오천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기업이 헤데라 거버넌스 Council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가루입니다. 마가루. 네, 이게 그 브라질에서 가장 큰 소매 회사 중 하나라고 합니다. 브라질에서. 네, 브라질의 가장 큰 소매 회사. 뭐 브라질의 쿠팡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끝. 그리고 노무라 홀딩스. 어, 이제 하얀색이 나오죠. 네, 노무라 홀딩스. 네. 이제 딱 봐도 이제 일본 기업이죠. 노무라. 네. 어떤 회사냐면은 일본의 주요 투자은행 증권 지주 회사이다. 여기는 이렇게만 나와 있지만 사실상 이 일본 안에 이 은행 증권 회사 중에 가장 큰 회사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네, 이건 제가 말하는 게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 어, 이천팔 년도 그죠, 리먼 브라더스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네, 그때 이 리먼 브라더스의 아시아 태평양 사업을 인수할 만큼 capa가 크다 이거죠. 네, 이런 노무라 홀딩스도 이제 헤데라해시그래프 거버넌스 Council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은행 하나 더 있네요. 은행 하나 더 있습니다. 자꾸 한색이 나오죠. 네, 스탠다드 은행이라고 합니다. 스탠다드 은행은 어, 이제 남아프리카의 이제 은행이면서 자산 기준으로는 그냥, 어, 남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이제 아프리카를 이제 다 씹어먹는, 네, 그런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이제 대출기관, 뭐 은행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아프리카의 대표 은행이 헤데라 해시그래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타타 커뮤니케이션스라고 있습니다. 타타, 타다 아니고 타타입니다. 타타. 네. 이 타타 커뮤니케이션스가 네, 인도의 통신회사이고 여기가 인도 정부가 만든 곳이라고 합니다. 네, 인도 정부가 이제 여기 창시자 나와 있죠. 만들었고 또 지금도 어, 이 지분으로 봤을 때 인도 정부가 역시 사십일 퍼센트 정도, 이게 뭐 그냥 인도 정부가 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타타 커뮤니케이션 통신사뿐만 아니라 이 타타 계열사가 그 랭킹으로 했을 때 이 등입니다. 이 등, 이 등. 이 타타 기업이. 그 타타가 여기 헤데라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 바로 옆에 와이프로라고 있다. 와이프로. 와이프로가 네, 역시 인도 회사이고 인도의 다국적 기업이다. 뭐하냐 이거가 이제 뭐 컨설팅, 정보기술, 비즈니스 컨설팅 주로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정말 까무러치는 게 직원 수가 십칠만 오천 명입니다. 십칠만 오천 명. 우리나라 그, 어, 뭐 도시 인구, 네, 보다 더 많거나 거의 뺨치는 그런 수준입니다. 네, 십칠만 오천 명이 직원이랍니다. 엄청 큰 회사죠. 역시 헤데라의, 어, 거버넌스 council에 들어가 있답니다. 자인입니다. 자인. 자인 그룹은 이제 쿠웨이트의 모바일 통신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기가 그 본사가 쿠웨이트에 있고, 한마디로 이제 중앙아시아 가장 큰 통신사라고 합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 뭐 케이티, 미국은 뭐 에이티앤티, 중앙아시아는 자인 이렇게 보면 된답니다. 네. 그러면 인도는 타타, 중앙아시아는 자인. 이게 지금 다 헤데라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또 통신사 또 있습니다. 어디? 독일의 대표 통신사 도이치 텔레콤 역시 헤데라의 어, 거버넌스 council로 이제 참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런던의 대표 이제 대학교죠. University College London 역시 이제 헤데라. 저는 이게 좀 신기합니다. 대학교가 헤데라 해시그래프의 거버넌스 council로 참가를 하나? 어쨌든 들어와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밑에는 뭐 설명이 필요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로고만 박아놨습니다. 그 중에 이 Source라고 하는 회사는 좀 모르실 거예요. 뭐야 이거는? 이 Source라는 회사가 그 디엘티라고 합니다. 이제 어, 이 블록체인 가상자산을 좀 공부하시다 보면은 이 분산 원장 기술이라는 것을 한 번쯤은 이제 좀 읽거나 보게 되는데, 그 분산 원장 기술, 네, Distributed Ledger Technology 디엘티를 전문적으로 이제 좀 다루고, 어, 개발하는 그런 회사이고, 이 회사의 창립자 바로 그 헤데라해시그래프 창립자들입니다. 역시 여기 나와있죠. Source. 이분들이 헤데라 해시그래프를 또 만든 겁니다. 이분들이 먼저 소스 이제 운영하시고 여기서 안에서 이제 그 분산 원장 기술 그리고 hashgraph라는 그런 고도화된 그런 기술들을 연구하고 개발하면서 그걸 접목시켜서 나중에 만든 게 헤데라 해시그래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에 여기 최근에 들어온 신한은행, 우리나라의 이제 어, 대표하는 그런 은행이 여기 들어가 있죠. 자, 그러니까 헤데라 해시그래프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겁니다, 아마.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다? 글로벌한 기업들이 헤데라 해시그래프에 다 거버넌스 council에 들어가 있다. 이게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블록체인과 헤데라 해시그래프의 차이가 뭐냐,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거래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 그리고 그 거래에 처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들, 뭐 전력 소모라든지 모든 소요되는 그런 자원들이 기존의 블록체인보다 훨씬 어, 덜 들어간다. 그래서 어, 빠르고 더 안전하고 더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다. 이게 간단하게 이제 헤데라 해시그래프의 뭐 장점이다. 그 자세한 뭐 내용, hashgraph라든지 뭐 에이비에프디라든지 DAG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 어 자세하게 좀.